스승님, 어떻게 해야 그렇게 강해질 수 있나요?
일단 렉이라는 걸 얻어야 된다.
렉은 어떻게 얻죠?
렉이란 건 물건들이 많이 설치해서 얻을 수 있는 건데.
그럼 제가 이런 걸 많이 얻었는데 이거 다 터지시면 되나요?
아니, 그 정도는 안 된다네.
어쩌저쩌저쩌저쩌저쩌
그 정도는 안 된다네.
저쩌 아이, 블럭 설치하라며요!
렉이 엄청 많이 있어야 되네.
그럼 블럭을 몇 개 더 캐야죠?
100개?
헐, 한 세트 정도면 되죠?
한 세트가 3개 해야 된다네.
그렇게 어렵게 하지마, 민성아. 몇 개 정도면 되죠?
그러면 렉은 아직 너무, 그러면 렉은 너무 어려우니까. 몬스터를 없애보자네.
저 아까 많이 죽였습니다.
내 후련은 꽤 힘들 거라네.
몬스터를 소환해 주십시오. 아, 갑자기 왜 내가 내 힘이 갑자기 왜 내 힘이 이야, 저 왠지 무언가를 꺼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아, 지, 에, 야, 여기요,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나?
돼지 pigman spawner입니다.
얘 죽여보자. 남자라면 역시 많이.
근데 내가 당하고 네가 싸울 때는 네가 이긴다 해. 뜨자 좀비! 아! 아! 좀비 pigman! 나는 남자일 거야.
안 되겠다. 전설의 힘!
엄청나십니다. 괜찮으십니까? 강하십니다. 좀비 pigman을 그렇게 쉽게 이기시다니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그렇게 강해질 수 있나요?
전설의 힘이란 걸
전설의 힘!
이거 죽였다네.
전설의 힘인가요, 이게? 그럼 이제 스승님을 이길 수 있는 건가요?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 얼마나 아픈지 봐주십시오.
많이 잡는다네.
저도 이제 센 건가요? 그럼 이제 스승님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건가요?
하긴, 근데 이거만이 더 많이 나온다네.
네. 없애버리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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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 사람 드리겠습니다. 잔땅이 파! <laughs> 뭡니까? 아, 좀비 피그맨 너무 셉니다.
사실 나도 못 이겼다네. 너무 어려운 걸 너한테 시킨다니 미안하다네.
아니, 드래곤 머리는 제가 졌었던 그 원수! 뭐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내 최강의 검술.
아니, 우리 이거 권투라고. 권투의 힘을 보여주지. 덤벼라, 둘이. 예, 제가 물리쳤습니다.
잘했다.
이제 그럼 제 원수를 이길 수 있나요?
내 다이아 검을 줘라. 내 비밀.
제 원수를 이길 수 있나요? 그럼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너 못 때리고 형아 이긴다 해.
뭐?
아니, 스승이 아니라 원수니까. 어딨냐? 내가 체력이 좀 달았지만 원수 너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저 정도는 없다지 마!
이야!
왜 날 못하는 거야? 안 돼! 내 때리고! 안 돼!
어떻게 내 원수 내가 물리쳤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잘했다네.
선생님 기분 같은 건 기분 탓이죠?
아니다, 난 저기다 지켜보고 있었다네.
우리 저 철구도 먹었습니다.
제발.
짜짜!
아주만.
아, 뭐야? 혹시 지구 한 바퀴를 돌고 있는 건가? 아, 지구 한 바퀴를 돌고 있다는 겁니다.
넌 왜 날 죽이려는 거야?
아, 그럼 이번엔 칼로 싸우지 말고 주먹으로 한번 뜹시다.
그럼 마지막 유언이 뭐이시죠?
널 더 투약시키는 거라네.
그러면 좀 해주시죠.
그럴 듯.
주먹으로 뜹시다. 일단 수련은 다 받겠습니다. 아직 원소의 부하밖에 못 올리셨습니다. 아까 그 원소의 부하라 해. 어떻게 해야 더 강해질 수 있나요? 그만큼요 말이죠.
그렇다면 수연을 하라.
이 말정도 죽여야 제 주먹이 다연질 것 같습니다. 뭐지, 내 주먹이 황금이 돼버렸어. 어쨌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좀비 피그맨이 지금
또 좀비 피그맨 쓰는데.
이 던전의 좀비 피그맨이라고 해.
자! 너무 세! 아까 좀비 피그맨도 겨우 물리쳤습니다. 근데 저 체력이 조금밖에 안 나왔습니다. 빨핑입니다.
이젠 진짜 엄청난 좀비 피그맨이 원하지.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나라고 할 건데 나 좀비 피그맨 아니라고 해. 소환.
진짜 엄청난 좀비 피그맨. 나왔어. 다시 더 들어간다 좀비. 이번엔 정말 주먹으로 간다. 스승님이 가르쳐준 대로 주먹으로 싸우면 이길 수 있다. 두 번이나 기절하다니 세상 엄청난 놈인 것 같아. 짜짜! 지나가버리기! 죽었는데 뭐해? 뭐야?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선생님, 이게 떨궈졌습니다.
전설의 좀비 피그맨도 죽였나?
네! 한 3번 정도 리스폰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주 강하군요.
이제 너의 원수를 죽여야지.
네! 제가 죽이고 오겠습니다.
원수 어디서 오래 걸까?
그 드래곤 머리.
머리가 없다. 가져다.
아, 좀 진짜 머리 가르쳐준다 해.
지금까지는 드래곤볼이라고 해. 해. 왔나?
어, 뭐야! 너 그때 그 녀석이 아닌 것 같은데 머리가 좀 바뀌었는데.
내 진짜 머리.
스승님이랑 비슷하게 생겼군. 왠지 기분 나빠. 이야! 내가 이긴다, 이민성아. 이야! 이야! 아! 방금 취소입니다. 맞으셨죠? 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못 때린다.
어, 이상하게.
겨우 원수를 죽였다. 이제 스승님! <laughs> 원수 죽이면 스승님. <laughs> 스승님! 어딨나요? 어디서 관람하고 있으실 텐데. 스승님! 뒤통수!
닌자가
니네가 봐! 빨라! 니네가 봐! 몰래 때리기! 몰래 때리기! 몰래 때리기! 몰래 때리기! 몰래 때리기! 니제가 봐! 뛰기! 니제가 봐! 위에서 때리기! 니제가 봐! 위에서 때리기!
이리 와라, 이 속임수!
아래에서 때리기! 아래에서 때리기! 아래에서 때리기! 에휴, 장매승부. 이제 스승님도 별거 아니다.
인사하자.
스승님 어디 가셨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